자, 짠해요, 우리.
아빠도 하나 주세요. 아빠도.
아빠도 하나 주세요. 여기 있다, 컵.
아빠도 하나 주세요.
자, 짠할까요, 우리?
짠.
짠.
짠, 짠, 짠.
맛있게 먹어요.
아, 맛있다.
냠냠냠.
음, 아, 맛있다. <laughs> 그건 양념통이잖아. <laughs> 아, 맛있어.
아이, 맛있어.
음. 너 떨어졌어.
예나, 이거 뭐지? 엄마 바나나 좀 주세요. 엄마 바나나 좀 주세요. 바나나. 어? 떨어지네. 엄마 바나나 좀 주시면 안 돼요? 바나나. 엄마 바나나 먹고 싶어, 예나야.
음.
내 말은 묻는데? <laughs> 엄마 바나나 주세요. 바나나. 아이고. 아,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아움냠냠냠냠. 엄마 사과 주세요. 엄마 사과 주세요. 사과. 감자. 그거는 감자. 엄마 사과. 빵.
음, 그거 빵인데, 이거는.
아빠 빵 줬다. 엄마 사과 주세요. 사과. 이거 깎아.
음, 까까. 암냠냠냠냠.
예나 여기 피자 있다. 피자. 피자 있다. 피자. 예나야 피자. 그지?